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해줘카즈의 손정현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반가운 손님이 방문을 하고 계신데요. 대략 삼, 사 년 정도 전쯤에 차량을 구매하셨던 고객님이신데 어, 이번에 업무용으로 스타렉스 밴 차량이 필요하셔가지고 방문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또 인천 부평 쪽에서 방문을 하고 계시고 저희 의뢰인분 또 오랜만에 만나 뵙는데 오늘도 좋은 상담으로 좋은 차량 한번 골라서 출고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Versace trunks, I hit my backstroke.
얘는 저희가 첫 번째로 보러 오신 차량인데 아까 방금도 설명드렸지만 터보 쪽에 누유가 심해요. 밑으로 떨어질 정도의 누유예요. 미세 누유 정도가 아니라 누유가 있기 때문에 보증에서도 제외되는 부위고 차량 구매하시면 일단 비용이 많이 나가시는 상황이라서 그냥 바로 패스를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This for the time, got time for no day. War. Too many, I'm going. Too crazy, and I got bad ones.
저희가 두 번째 차량을 보러 오신 건데 이 차량은 외관 상태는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엔진룸도 잠깐 살펴봤지만 누유나 이런 거는 눈에 보이진 않는데 화물칸은 그렇다 치고 실내에서 어, 담배 쩐내라고 해야 되죠. 그게 굉장히 좀 심해가지고 얘는 패스보다는 약간 보류를 해놓는 게 맞을 것 같고 세 번째 차 보러 이동을 하시죠. 미션 상태가 지금 간헐적 막 괜찮을 때는 괜찮고 소리 날 때는 막 크게 소리 나고 그렇거든요. 얘는 제가 봤을 때는 더 볼 필요가 없겠어요. 미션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 패스하시죠.
Took a cold shower, need that pronto. Look, look, look like a rave at the condo. Heck of a night in Toronto. She said, boy, you in Morocco. Pearl white mention in the top gold. Fill up my
일단 저희가 이거 네 번째 차량 보러 오신 건데 얘가 연식이 가장 높고 더 뉴 스타렉스로 바꿨거든요. 근데 얘도 터보 쪽에 누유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도 패스를 하겠습니다. 메리트가 전혀 없죠. 금액까지 팍 올라갔는데 패스하겠습니다.
crazy and I got bad ones and they ready. A good time, so now it's in the way we left.
애매한데요. 얘도 미션에서 소리가 나니까 드라이버에서도 동전 딸랑딸랑딸랑 이런 소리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좀 애매한데요 얘는.
Live in the moment, feel like summertime. Obsessive nature, not a world mine. The room is spinning, but I feel fine.
일단 뭐 외관이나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은데 얘도 소리가 좀 나고 터보 쪽에 누유도 있네요. 음. 터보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 범위에서 안 돼요. 신차 보증이 남아 있어도 저건 안 돼요. 의미 없는 거예요, 사실상. 다른 엔진 미션 쪽에 누유가 있으면은 그게 신차 보증 서비스가 가능한데 터보 쪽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그냥 패스를 하시고 다음 차로 넘어가시죠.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터보 쪽에 누유가 있다라는 거는 엔진 오일이 타고 들어온다는 건데 원래 들어가면 안 돼요, 엔진 오일이. 근데 젖어 있다라는 건 누유가 된다는 건 엔진 오일 타고 먹는다는 거기 때문에 얘는 패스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얘가 오늘로서 두 번째 차량이시고 총 네 대의 차량을 다 살펴보고 가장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걸어오신 거고요. 이천십칠 년식에 키로수는 구만 삼백 킬로미터가량 주행을 했습니다. 스타렉스 오밴의 스마트 등급이에요. 장점이 되는 게 뭐냐면 완전 무사고 일단 일 인 신조. 그 내비게이션도 상단으로 매립을 해놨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오고, 그래서 외관부터 한번 볼 건데요. 일단 헤드라이트 쪽은 이런 버그 자국들은 좀 있습니다. 이거 다 버그 자국이에요. 이 단차는 나쁘지 않고, 음, 여기도 뭔가 깨끗한 이런 자국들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좋아요. 타이어는 진짜 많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 예, 타이어 상태 좋고, 브레이크 패드는 저 정도면 오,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괜찮고요. 트렁크 쪽 볼트 풀렸던 흔적들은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실링 순정 마감재는 맞고, 근데 도장은 한번 한 것 같아요. 뒤에는 사용감은 당연히 있어요. 뭐 천장 쪽도 그렇고 긁힘이나 이런 것들은 전반적으로 있긴 한데 그래도 이 판을 깔고 쓴 것 같아요. 그래서 하부 쪽은 그래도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어 패널, 리어 패널도 수리한 흔적은 없습니다. 깨끗해요. 저희 쿼터 패널 같은 경우는 이 실링 마감재가 다 순정으로 싸져 있어요. 손톱으로 넣었을 때 전혀 터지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싸져 있고요. 스파녀 자국도 깨끗하고, 음, 볼트 풀렸던 흔적은 없고요. 배수가스 관련 표지판 잘 붙어 있고요. 실링도 순정 마감재 맞고, 얘는 판금 도장도 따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휀다 쪽 풀렸던 흔적은 없습니다. 얘가 브레이크 오일 색상 좋습니다. 양도 충분한 거고요. 얘가 냉각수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색상 굉장히 좋고 양도 충분히 있는 거예요. 음, 양은 충분하고요. 당연히 검정 색깔이 맞고, 음, 잡소리도 없고요. 출력도 굉장히 잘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일정하고 엔진 소리도 되게 조용한 편이에요. 예, 진동도 많이 없는 편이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지금은 아까 약간 동, 그런 동조 소리가 또 안 나네. 그 소리가 없어졌네. 안 들리시죠? 그래서 엔진 상태는 괜찮아요. 뭐 진짜 차 상태는 전반적으로 차량 내외관 이런 데도 보더라도 오염이 그런 것도 크게 없고 전반적인 차량 내용은 괜찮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시운전 한번 해보고 공업사서 하부까지 뛰어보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사실 고객님 같은 경우는 대략 삼, 사 년 정도 전쯤에 저한테 차량을 두 대를 구매를 하셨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삼, 사 년이 지난 후에도 이렇게 연락을 주셨는데, 어, 이렇게 연락을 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일단은 저번에 저희가 차를 샀을 때 그 차를 아직까지 너무 잘 타고 있고 크게 문제도 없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락드린 것 같고요.
네네. 네. 네네.
기본적으로 목소리에서 오는 신뢰감이랄까?
아, <laughs> 네.
<laughs> 중간중간 연락도 몇 번 주셨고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아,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일주일 전에 이제 차량을 구매하기 위해 방문을 하셨었어요.
네. 네.
그날 저희가 다섯 대를 비교해보고, 그리고 오늘 이제 일주일 후에 방문을 해서 오늘도 한 네 대의 차량을 비교를 하고 구매를 하게 되셨는데, 약 이틀에 걸쳐서 차량을 구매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이렇게 과정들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삼 년 전에 그때 해주셨을 때보다 좀 더 좋았다.
네.
뭐 물론 과정은 하루 더 걸려가지고 좀 더 힘든 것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만큼 좀 꼼꼼하게 좀 자세하게 봐주신 것 같아서 좋았고.
음. 네네.
차를 다른 분들 같으면 한두 대 보여주고 구매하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텐데 그러지 않게 좀 양심적으로 이렇게 잘 봐주셔가지고 더 신뢰가 가고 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네. 사업 하시는데 필요해서 차량을 구매하시는 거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앞으로도 또 하시는 일이 더 잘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실 저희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소감 한마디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차량 구매를 하실 때는 꼭 전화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구해줘 카즈잖아요.
네.
구해줍니다. <laughs> 네.
<laughs>
어떻게든 구해주니까요. 어, 연락 많이 주세요.
중고차는 구해줘 카즈!
구해줘.
카즈!
<laughs> 감사합니다.